천사들의 노래가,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한밤중에 목자들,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성화하게 들린다.
부유 안에
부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참 반가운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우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감사한 찬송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복된 성탄절입니다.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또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하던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고난 속에서도 성결해야 하는 이유, 고난 속에서도 성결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전염병으로 인해 개인적으로, 국가적으로, 또 세계적으로 큰 고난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는 제약을 받고 있고 국가 경제는 깊은 침체의 시기를 맞이하고 무엇보다도 신앙 공동체의 이 신앙생활도 많은 제약 가운데 있지요. 예측하기 어려운 고통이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온 듯합니다. 그러나 자비와 사랑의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주의 백성들은 이 시기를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더 순결해지고 더 복된 백성들로 세워지는 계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라고 시작되고 있는데, 오늘 편지를 받아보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피할 수 없는 극심한 박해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난이 성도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성도들을 격려하고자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난을 맞닥뜨리는 성도들에게 베드로 사도가 당부하는 첫 번째 것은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주님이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성도들은 고난 앞에서 제일 먼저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굳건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어떤 고난이 다가오든지 그 앞에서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마음의 자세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무엘 스마일이라는 분은 그의 저서 인격론에서 바른 태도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무례하고 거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의 문빗장을 열어낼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친절한 태도와 바른 행동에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무례하고 거친 사람들이 계속해서 공격해오고 고난을 가져오게 될 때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바로 친절한 태도에 있다는 것이죠. 바르게 행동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는 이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마음을 선하게 해야 합니다. 예수 믿고 따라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을 굳게 하고 우리의 마음의 선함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나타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고난 중에도 마음의 허리를 질껏 동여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성결한 삶, 거룩한 삶을 향하여 매진해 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복된 성탄절이죠. 우리 예수님의 삶을 잠깐 기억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비극적이었고 불행한 가운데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생애 내내 예수님은 누구보다 미움과 오해를 받으셨고 가장 가난한 그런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결같이 선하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계셨죠. 마음을 굳게 동이고 오해를 당하고 미움을 받고 괴로움을 당하는 그때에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마음의 허리를 동여매고 십자가에까지 이르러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구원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성도들도 동일합니다. 지금 우리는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신앙적으로 고난 앞에 놓여 있지만 마음의 허리를 질끈 동여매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계속해서 매진해가며 우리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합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고난 속에서 자신들의 마음을 지켰고 그렇게 마음을 지켰을 때 마침내 부흥의 역사를 그들이 이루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마음의 이 자세와 태도를 어느 때보다도 굳건하게 하여 이때를 지나가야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이 고난의 시간이 영혼을 구원하는 기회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을 굳건하게 믿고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믿음의 삶을 통하여 구원의 길, 하나님께서 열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기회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19절에 보게 되면 고난을 통해 영혼 구원의 길이 열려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과 참된 행복은 우리 예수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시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완전한 그 사랑이었기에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당하셨고, 우리는 주님의 그 대속적인 사랑을 알기에 그 사랑 안에서 새 사람, 그리스도인의 삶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구간으로 오셨죠. 예수님이 마구간을 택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 사람들에게 좋은 곳을 주시기 위함이었죠. 많은 여관들이 있을 때 그곳을 사람들에게 내어주시고 예수님은 저 깊은 마구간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미움을 받으셨지만, 그리고 감당할 수 없는 고통과 수치를 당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친히 예수님 자신의 몸으로 받아내심으로 말미암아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우리를 대속하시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징계를 받으셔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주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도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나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낫는 은혜를 얻게 된 것이죠. 우리가 당해야 될 고난을 주님이 당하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고난 당하지 않게 되었고, 그 사실을 깨달은 우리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구원의 백성으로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약시대 첫 순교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서머나 감독인 폴리캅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폴리캅은 한평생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믿음의 길을 달려왔고, 이제 80년이 넘도록 주님 안에서 살다가 함께 신앙생활을 오던 청년들의 발설로 인해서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폴리캅을 교회 지도자로 여겨서 회유하기 시작하게 되는데, 가이사 황제를 주님으로 부르는 것이나 제사에 참여하는 것이 무슨 해가 되겠는가? 가이사 황제가 우리의 주인 아닌가? 그를 주님으로 부르는 것이 무슨 큰 문제가 있겠는가? 이렇게 회유를 했습니다. 그러나 폴리캅은 그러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게 되고 결국 그분은 로마의 경기장 안으로 끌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부인하라는 유혹은 계속되었고 이에 대해 폴리캅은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내가 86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는데 그분은 나에게 절대로 해를 입히신 일이 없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의 왕이요 나의 구주이신 그분을 욕되게 할 수 있겠는가? 결국 폴리캅은 불타는 장작더미 위에 놓여지게 되었고 불이 타오르고 살이 타들어가는 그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고백과 사랑을 지켜내게 되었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달되어 왔습니다. 이역만리 마다하지 않고 찾아온 선교사님들의 수많은 순교 후에 우리 믿음의 조상들도 희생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물려주었던 것이죠. 생명과 부흥은 반드시 고난과 희생을 딛고 일어서서 우리에게 주어졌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교회는 순교의 피를 먹고 자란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는 순교자의 피를 통해서 자라죠. 복음은 고난을 견뎌내고 감수해낸 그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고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마다 감당해야 될 고난의 크기는 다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성결함을 위한 고난을 감당해내고 주님을 향한 그 사랑 잊지 않고 마음으로 굳게 맬 때 우리 성결교회에 반드시 새로운 기회와 부흥의 때가 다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벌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더 풍성한 은혜 가운데로 초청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임을 기억하며 고난의 때를 성결하고 거룩한 삶으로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많은 영혼을 구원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은 우리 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이고 당연히 우리 앞에 찾아오는 일들입니다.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것이고, 아니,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고난 앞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태도와 자세입니다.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고난을 감당해내기로 결정하십시오. 또 한 가지, 고난 속에서 성결한 삶은 영혼을 살리고 이 땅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고난은 위기지만 반드시 새로운 은혜의 기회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고난을 이겨가는 우리 성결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100일 정오기도회를 통해서 전국의 모든 성결가족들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한국교회와 우리 성결교단 교회들의 보다 온전한 믿음과 성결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고난의 시간도 선하신 하나님이 주셨기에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은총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기 위한 복음 사역자들과 선교사님들에게 권능 주셔서 우리 사역자들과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복음의 문이 열려지고 주님 오실 길을 계속해서 준비해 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전 세계적으로 우리 앞에 다가오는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결을 주님을 하나님 아버지 100일 정오의 시간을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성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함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때가 성결의 때이요, 이때가 거룩함을 나타내는 때이요, 이때가 거룩함 가운데서는 복된 때임을 기억하며 믿음의 백성들마다 주의 뜻 이뤄가는 은혜 있어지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한국교회와 우리 성결교단의 모든 교회들이 보다 온전한 믿음과 성결함을 갖추는 복된 시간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고난에 무릎 꿇지 않았던 위대한 교부들과 위대한 믿음의 선조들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다가오는 이 고난의 시간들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굳세게 서가는 은혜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갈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아버지 하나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고난의 시간도 선하신 하나님 주실 것이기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와 역사 있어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복음사역자들과 선교사들에게 권능 주시고 주님 오실 길 계속해서 준비해가는 역사 있게 하셔서 고난의 시간을 지나가며 영혼 구원의 열매, 복음 전함의 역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은혜의 삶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아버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에게 고난 가운데 굳게 서서 주님이 주실 그 은혜를 붙잡는 수많은 성결 가족들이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더 성결해지고 더 거룩한 삶을 통하여 영혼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뤄내는 우리 모든 성결 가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고난으로 인하여 움츠러들거나 주저앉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난 뒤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그 부흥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소망하며 견뎌내며 주의 뜻을 이뤄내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의탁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